안녕 자기. Let me shake the booties. Booty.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눈이 별로 좋지 않은 인권이.
눈이 정말 좋은 정용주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시력이 어떻게 돼요?
왼쪽이 0.34 이렇고 오른쪽이 0.87?
오.
시력이 엄청 좋다면서 거의 뭐 몽골인이라고 그러던데.
나는 그지 한 1.5, 2.0? 제가 피디님 지금 손금 한번 봐드릴까요? 여기서?
여기서?
네.
왜?
어떻게 이거?
왜?
생명선이 좀 짧으신 것 같습니다.
아, 왜 그러냐.
나는 안구 건조증 조금 있고 난시가 조금 심한 편이야. 가까이 있는 거는 잘 보이는데 조금 멀리 있거나 작은 글씨 보려면
나는 난시 근시 둘 다 있어서 가까이 있는 거는 겹쳐 보이는? 안 좋은 건 다 가지고 있어.
안경 쓰는 사람이 좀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 소풍 가서 빨간 레이저 사고 여기 눈에다 하고.
아, 맞아 맞아. 어릴 때. <laughs> 안경을 껴야 되는데 너무 불편해서 영화관, 공연 볼 때 그때는 안경을 무조건 껴야 뭐가 보이니까.
왜요?
근데 평상시에는 안 끼는 날이 더 많은 것 같아. 하루 종일 안경을 내가 쓰고 있었는데 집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는데 아, 더 심해지는 거예요.
세상에 뿌얘지는 거야.
그래서 피곤해서 그런가? 어떡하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안경을 내가 끼고 있었더라고.
아, 그냥 네 눈인 줄 알고 그게.
집 앞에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었어. 나갔다? 친구가 저 멀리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갑자기 이러는 거야. 말도 안 하고 가만히 보니까 친구가 아닌 거야. 근데 나는 손 흔든 거 멈추지 않았지. 마치 뒤에 내가 만날 사람이 있는 것처럼 걸어가가지고 아니다, 개쪽팔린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뒤돌아보는 거야. 아무도 없는데. 나 인사한 사람이 없는데. 그 민망해서 한 건데.
왜 눈병 걸린 애들은 <laughs> 수업 따로 격리시키는 거 알지? 야야야, 개재밌어 개재밌어. 거기 오면 재밌다니까? 걸린 애들 싹 근데 걸려가지고 머리 감는데 막 빠지는 느낌?
아, 그러니까. 아,
오,
아침에 일어나서 좀 씻기 전에 아이라인 그리는 그 점막이랑 윗점막이랑 이렇게 다 닦아가지고는 기름기?
음.
단백질? 뭐 이런 게 조금 들끼는 것 같아서 나 아침마다 이렇게 제거해주는데 기름 방울?
뭔지 알아.
어.
요만한 두드러기 같은 게 나온 거야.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약간 이렇게 손으로 해봤는데 갑자기 뿌얘졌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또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기름.
괜찮아지고. 맞아.
뭐 안구건조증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는 없는데 이게 눈물샘을 자극해서 눈물을 좀 빨리 떨굴 수 있어요.
해봐.
눈을 뜨고 여기에 집중을 하면은 됐네 얘도.
왜 그랬어요? 울지 말고 기분 좋은 날에 왜 그러냐? 눈이 좋아도 씨. 운동장 같은 데서 햇빛 쪼는 데서 훈련을 많이 하니까 눈부셔가지고 다 이러고 있는데 가끔 교관들이 3번 훈련병, 3번 훈련병 강인권 기분 안 좋습니까? 아닙니다. 눈 착하게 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인상이 더럽다.
아, 저 사람이 인상이 더럽지 않구나라고 느낄 만한 어떤 표정을 연구 중입니다.
오, 야, 여기 초록색. 눈에 좋은 거, 이거.
초록색이다. 눈에 좋은 초록색.
눈에 좋은 거.
야, 야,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눈에 좋은 거.
안구 건조증, 여성 호르몬의 영향, 콘택트 렌즈, 눈 화장.
아무래도 눈이랑 직접 닿이는 부분들이니까 화장품이 눈 안에 들어가거나 이래서 좀 더 여성들한테 많이 발병을 하는 것 같아. 깜빡임 횟수 감소, 맞아. 이것도 전자기기 보거나 영화 같은 데 집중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눈 깜빡이는 그거를 까먹어.
맞아.
너무 집중해서 보고 있으니까.
맞아, 맞아. 각막염, 각막이 손상되고 뭐 염증 세포들이 모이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상태래.
렌즈 끼거나 이러면 렌즈 빼다가 이제 손톱 스크래치 나가지고 각막염 걸리는 애들도 진짜 많더라고.
응. 음. 맞아, 맞아. 심하면은 각막 전체가 파괴된다네.
파괴된대요.
자, 안구질환 예방법. 눈의 피로 줄이기, TV, 컴퓨터, 스마트폰 등 적절한 휴식을 가지면서 하고, 그리고 따뜻한 수건으로 눈 찜질, 눈 주변으로 손가락 지압해주기.
맞아요, 진짜.
렌즈 세척은 항시 주의하고 눈 화장 시 화장품이 눈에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기. 근데 이게 참 쉽지 않지. 땀 흘리면 눈에 들어가고.
아.
선글라스를 착용해서 자외선 막기, 눈에 좋은 음식 먹기, 결명자. 여기 대표적이라고 써있네요.
오, 결명자가 어렸을 때는 결명자 물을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또 결명자가.
농사를 하시니까 토마토 있고 당근 있고.
네, 그지. 근데 시금치는 많이 안 먹었을 거예요. 왜냐면 시금치는 먹으면 키가
진작에 끊어야 돼, 진작에. 눈부신 날 전 그 눈부신 게 싫어가지고 맨날 선글라스를 끼고 다녀요. 나 그 안경 있죠? 행복한 선글라스.
행복한 선글라스 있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운동할 때 쓰는 선글라스가 또 따로 있어요. 목소리 보겠어 이거. <laughs> 이 조깅 같은 걸 또 많이 하니까 햇빛에 그 물, 천이 직사광선이랑 눈으로 그냥 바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시력을 책임질 에이전트 제이입니다. 강건교생 노란 선 뒤에 발끝 OIL!
강이건 5 1 4 N 3 뭐야? 예.
너 시력에 문제 있어?
5 0 그 G. 죄송합니다. 2
0.4 시력.
0.4 0.4인가요? 아.
이건 뭐예요?
점, 돌, 그, 날, 엔, 돌, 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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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
이건? 감을 살려보세요.
아파융? 아이, 아, 아! 아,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편집, 컷, 컷. 아이유, 사랑해요. 맞아?
와, 아니요. <laughs> 찡그려도 돼요, 쌤?
네.
2요, 7이요, 8?
아니요.
저랑 하기 싫으세요?
종합검진센터 시력 측정하는 선생님
9, 3.
네, 0.2세요. 이 밑으로 내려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부터 안 보이셔가지고.
똑바로 서, 똑바로 차렷!
3!
확실해.
이동했습니다 지금.
조용히 해. 다시 이거.
8! 엉덩이! 가발! 핀!
오케이. 자, 밑에
2! 우산! 물고기! 속!
2.0. 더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똥!
우리가 전자기기를 안 볼 수가 없는 세대잖아. 이거를 아, 눈 안 좋아질 거 알면서도 계속 보게 되잖아. 그 평상시에는 전화통화하고 카톡하고 딱 요 정도로만 하고 앓는이들 볼 때 유튜브는 사용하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각막은 앓는 이들을 위해서 쓰는 걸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선글라스를 계속 생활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부끄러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선글라스는 멋있는 거고 눈에 건강한 거니까 눈 나빠지는 것보단 낫잖아요.
맞아요. 안경 끼시는 분들도 불편하다고 자주 이렇게 안경 빼고 그러면 눈이 또 더 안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네.
또 살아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그 누구도 눈 아프지 않도록.
그 누구도 눈 아프지 않도록.
그날엔돌핀 여러분, 유튜브 영상 잘 보고 계시죠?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